편집 안 합니다. 삼 분 안에 끊어볼게요. 끝, 끝까지 봐주세요. 잘 자고 잘 일어나는 방법. 자, 첫 번째, 우리가 퇴근하고 또는 학교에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밥을 먹고 잠을 자기 전에 한 두세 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그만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힘들죠. 만약에 여러분이 열한 시에 잔다고 하면 최소 한 두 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덮으세요. 한 아홉 시 정도에. 그리고 어, 밥 먹는 것도 일곱 시나 여덟 시 정도에 먹는데 아홉 시까지는 먹어도 돼. 그렇지만 그 뒤에는 먹으면 안 돼요. 열한 시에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최소 두 시간 정도는 음식물을 먹지 않고 텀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소화를 시키고 이제 잠잘 때 불편함 없이 잘 수가 있는 거죠. 휴대폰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휴대폰을 하다 보면 어, 우리 뇌가 각성되어져 있어 가지고 휴대폰을 끄자마자 잠을 자려고 누워도 이게 뇌가 잠을 자는 호르몬을 내, 내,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잠에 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려고 하고 잠이 오는 것은 그 수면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우리가 잠이 오는 건데, 휴대폰을 하면 그게 분비가 안 돼요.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는 휴대폰을 안 하고 어, 잠을 잘 준비를 해야 열한 시 정도에 내가 목표로 한 시간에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최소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자야 되는데, 열한 시에 자면은 일곱 시간 자면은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여덟 시간 자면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건데, 어, 여러분이 학교 가거나 출근하거나 또 일어나야 되는 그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잠자는 시간을 정하세요. 아시겠죠? 그렇지만 최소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매일매일 꾸준히 잠을 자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 부족한 시간을 낮에 채운다든가 아니면 그 부족한 만큼 더 잠을 자게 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잘 안 온다 그러면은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세요. 바로 일어나 가지고 우유를 한 컵 마시고, 그리고 어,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어, 책을 읽는 게 싫더라도 어, 평소에 감시, 관심 갖고 있는 책을 어, 하나 정도는 머리맡에 두고 어, 있다가 잠이 안 온다 그러면은 뭐 잠을 자려고 어, 책을 읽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 책 보는 것도 도움이 되고 또 잠이 자연스럽게 오기 때문에 독서는 우리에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유를 한 컵 마시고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잠이 올 거예요. 그럴 때 딱 눈을 감고 자면은 잠이 바로 듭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안 깨고 깊이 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주, 주의할 점인데, 잠자기 한 한두 시간 전에는 물을 많이 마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물을 많이 마시면 어, 자다가 계속 깨게 돼요. 소변이 마려워가지고. 그러니까 잠자기 전에는 절대 물 마시면 안 됩니다. 끝.